비디오스튜.
인류 역사의 주요 전환점과 인간 본연의 특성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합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큰 뇌는 식량 탐색 시간 증가와 근육 퇴화라는 대가를 치렀습니다. 현대에는 자동차와 총 같은 기술로 보완했지만 초기 이백만 년간 뇌 용량 증가의 원인은 불분명합니다. 약 칠만 년 전부터 삼만 년 전 사이 사피엔스는 새로운 사고방식과 의사소통 방식인 인지혁명을 통해 허구의 실재를 창조하는 능력을 얻었습니다. 이 능력은 서로 모르는 수많은 사람이 효과적으로 협력할 수 있게 만들었으며 이러한 허구와 행동 패턴의 다양성이 문화를, 그 변화가 역사를 형성했습니다. 언어는 사냥 정보뿐 아니라 소문을 통해 사회적 정보를 공유하는 수단으로 진화했으며 이는 더 큰 집단 협력의 필수적이었습니다. 인간은 직립보행과 큰 머리 때문에 미숙한 상태로 태어나 오랜 양육기간이 필요했고 이는 강한 사회적 결속 능력과 높은 사회화 가능성으로 이어졌습니다. 농업혁명은 더 많은 사람들을 더욱 열악한 환경에서 살아있게 만드는 능력이 핵심이었으며 진화적 성공이라는 관점에서는 성공일지 몰라도 개인의 삶의 질은 오히려 저하시킨 덫이었습니다. 인류의 식량 대부분은 여전히 수천 년 전에 작물화된 소수의 식물에서 오며 농업을 통해 인간은 밀에 의해 길들여졌다고 표현됩니다. 시간을 절약하려 했지만 삶의 속도를 가속화하여 불안과 걱정을 증대시켰고 농업이며 생산물은 소수 엘리트의 정치, 전쟁, 문화활동을 가능하게 하여 역사는 극소수의 이야기로 기록되었습니다. 인간은 빠르게 최상위 포식자가 되면서 생태계와 자신 모두 적응에 실패했고 과거 사바나의 패배자였던 경험 때문에 두 배로 잔인하고 위험해졌습니다. 많은 역사적 참사가 이 급격한 도약에서 비롯되었다고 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우리와 그들로 나누는 경향이 있으며 자신과 다른 집단을 배타적으로 여기고 심지어 사람으로 여기지 않기도 합니다. 인간 본성과 역사를 이해하려면 수렵채집인 조상의 사고방식을 이해해야 합니다. 돈과 제국, 그리고 종교는 인류를 강력하게 통일시키는 매개체였습니다. 제국. 유혈 사태와 압제로 세워지고 유지되었지만 오늘날 문화 대부분은 제국의 유산을 기반으로 하기에 단순히 선악으로 나누기 어렵습니다. 제국은 종종 자신의 이념을 퍼뜨리는 사명감을 가졌습니다. 돈. 보편적 전환성과 보편적 신뢰라는 원리에 기반한 경제적 질서입니다. 종교. 취약한 사회 질서에 초월적 정당성을 부여하여 안정을 확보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보편적이면서 선교적인 종교가 인류 통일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종교는 애니미즘, 다신교, 일신교, 이신교 등으로 발전하며 인간의 지위를 격상시키기도 했습니다. 일신론은 악의 문제에, 이신론은 질서의 문제에 어려움을 겪지만 인간은 모순을 믿는 능력이 있어 여러 종교관을 혼합하기도 합니다. 신이 아닌 호모사피엔스를 숭배하며 인간에게 고유한 신성한 성질이 있다고 믿습니다. 주요 분파로는 개별 인간의 자유와 내면의 목소리를 중시하는 자유주의적 인본주의와 전체 호모사피엔스 종의 평등을 중시하는 사회주의적 인본주의가 있습니다. 현대 과학은 무지를 기꺼이 인정하는 용기, 관찰과 수학 중심의 지식 획득, 그리고 새로운 힘의 획득을 목표로 한다는 점에서 전통 지식과 다릅니다. 무지를 인정하는 태도 덕분에 역동적이고 탐구적이지만 이는 공유된 신화를 흔들 수 있는 위험도 내포합니다. 과학 이론의 진정한 시금석은 절대적인 진리 여부가 아니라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유용성입니다.
과학, 상업, 군사기술은 자본주의와 얽히면서 세상 변화를 가속화했습니다. 자본을 단순히 쌓아둔 부와 구별하며 생산 이윤을 생산 증대를 위해 재투자해야 한다는 제일계율을 가집니다. 영원한 경제 성장에 대한 믿음은 우주 지식과 상반되지만 신용을 기반으로 탐사, 식민지, 수익, 신뢰, 다시 신용으로 이어지는 제국주의적 자본주의 순환을 통해 발전했습니다. 부자는 투자, 나머지는 구매라는 소비지상주의 윤리와 맞물려 돌아갑니다. 역사는 정확한 예측 수단이 아니며 인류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작동한다는 증거도 없습니다. 문화마다 선악 정의가 다르므로 어느 쪽이 옳은지 판단할 객관적 척도가 없습니다. 역사를 연구하는 목적은 현재 상황이 필연적이지 않음을 깨닫고 지평을 넓히는 데 있습니다. 행복은 객관적 조건뿐 아니라 주관적 기대와 객관적 조건 사이의 상관관계에 의해 결정됩니다. 생화학적 시스템이 행복의 기본값을 설정하며 외부 사건은 이를 잠시 흔들 뿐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인공지능, 사이보그 공학 같은 새로운 기술은 생명의 법칙을 바꿀 잠재력을 가집니다. 궁극적인 질문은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되고 싶은가? 가 아니라 우리는 무엇을 원하고 싶은가? 가 될 것이며 이는 우리의 욕망 자체를 설계할 수 있게 될 미래에 대한 섬뜩한 질문입니다. 종합적으로 이 발췌문들은 사피엔스가 허구를 믿고 협력하는 독특한 능력으로 역사와 문명을 만들었지만 그 과정에서 농업혁명의 법, 제국의 복잡한 유산, 모순된 종교관, 그리고 자본주의의 무한성장 논리 등 다양한 문제와 역설에 직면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과학기술의 발전이 가져올 미래의 가능성과 함께 인간 본질과 욕망 자체를 재정의해야 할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